와디즈 대표 신혜성 는 부산 동남권 지역 이천이십삼 크라우드펀딩 전문가 양성과정 이 기 수강생을 모집한다고 십 일 밝혔다. 와디즈 대표 신혜성 는 부산 올해 팔월에 오픈한 이천이십삼 크라우드펀딩 전문가 양성과정은 예비 창업자, 창업 및 스타트업, 소상공인들에게 펀딩 컨설팅 능력을 함양하고 실제로 펀딩 진행을 도울 수 있는 역량을 만드는 창업 생태계 전문가 육성 프로그램이다. 일 기는 서울 경기 지역에서 육십 명 수강생이 참가 중이다. 이천이십삼 크라우드펀딩 전문가 이 기 양성과정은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삼일 총 오 주간까지 매주 일 회 부산역 유라시아 플랫폼에서 진행한다. 과정에 앞서 이 기 수강 희망자를 대상으로 시월 십일일과 시월 십팔일에 온라인 설명회를 열고 교육 프로그램과 컨설턴트 활동에 대한 세부 내용을 공개한다. 관련 기사, 관련 기사, 이천이십삼 크라우드펀딩 전문가 양성과정을 수료할 경우 와디즈의 딜, 프로젝트, 소개 및 메이커 펀딩 프로젝트 오픈 시 수수료와 펀딩 금액에 따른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다. 일 기 과정에 참가 중인 최도현 수강생은 막연하게 알았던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 정확하게 맥을 짚고 실질적인 노하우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이라며 일부만 가능했던 창업 분야에서 누구나 가능성을 찾을 수 있다고 믿는 분들에게 유용한 길잡이가 된다고 밝혔다.